안녕, 내 청춘이야. <laughs> 동신대학교에서 청춘은 어떤가? 청춘은 많은 봉사활동한 것입니다. 나보다 더 약한 사람들 도와주고 청춘은 친구들과 놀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친구를 알게 되었고 새로운 경험도 하게 됐고 그 드라마만 보였던 것들도 실제로 보게 된단 말이죠. 또 직접적으로 감상하고 내 힘으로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신기한 것들 보게 되고 가끔씩 나는 너무 용감하네 라고 생각도 듭니다. 혼자서 어딜 못 가던 내가 이제 혼자라도 잘 다닌 거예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걸 신기했습니다. 나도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하겠다 마음먹었고, 근데 내가 좋다는 일이 뭐지? 나도 모르겠다. 우연히 내가 막막한 순간들이 있는데 사소한 것들은 놓친 내가 되돌아서서 나만의 시간과 시각을 본 시간도 생겼습니다. 새로운 친구를 생기고 또 내가 웃으면 남들이 웃어주는 것이라고 그 원칙? 나와 친구들이 다 똑같이 늘 경계하고 조심스럽고 그런데 벗어나야 하는 것이죠. 도전도 하고 또 넘어지고 또 일어나고 그렇게 돼야 잘 성장할 수 있는 거죠. 다 경험할 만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식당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어떻게 대하는 것을 관찰해보고 같이 하는 태도, 문제를 극복하는 방법도 관찰 잘하면 배울 수 있는 거죠.
네, 한국어 교원학과 응우엔티 꾸인 졸업생 단상 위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베트남에서 온 십구 학번 한국어 교환학과 응우옌티 꾸인입니다. 비가 온 후에 땅이 굳어진다는 말처럼 우리가 지금 당장 해낼 수 없고 두려워서 포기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드신 거예요. 근데 아무리 힘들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그 일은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드디어 나는 진짜 졸업했나? 대학 졸업은 그렇긴 한데, 음, 또 바깥에 많은 것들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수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Here's to the ones that we got.
네, 자리에 찾아주시기 바라겠고요.
Cheers to the wish you were here, but you're not. 'Cause the drinks bring back all the memories of everything we've been through. Toast to the ones here today.
Toast to the ones that we
일도 열심히 하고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한 줄 알아야죠. 건강해서 감사하고 또 늘 곁에 도와주는 사람들은 감사하고 많은 친구들과 소통도 하고 남들의 얘기를 듣고 간접적으로 경험해보는 거죠. 음, 나는 알아가는 길이라고?
오, 너무 예쁘게 나왔다. 와우. 오, 오케이, 너무 멋져. 와, 진짜 예쁘게 나왔다. 잘했다. 사진 찍자. 찍으러 가자. 사진, 사진. 사진 찍자.
선물은 제가 가질게요. <laughs> 구인성, 우엔티 구인성인데 박수를 잘 치는 사람이 선물이 좋아. 어, 이 크기가 작다고 선물이 싼 것은 아니에요. 크기가 작은 게 제일 비쌀 수도 있어. 그렇죠? 네.
수도 못 찍니? 빨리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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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있어. 동영상 찍고 있어. 어, 시청에서 배우는 찍고.
삶의 원동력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베트남에서 온 유학생으로서 제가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좋은 친구, 재밌는 놀이, 또한 고민이 있어야 하는 시간들.
Cũng tính cả rồi, tại vì thích em nhiều quá nhưng em lại nói là biết gần từ hip hop cùng với trai bản nhưng mà thôi, anh gửi vào trong câu rap cho em dính cả tính cả. Một nhà em có tới mấy quả đội ở thì anh cũng tính cả rồi. Gặp em ở thung lũng ném quả còn lên không trung, anh vội đi tìm cảm hứng trong chuỗi ngày bị mông lung. Anh cầm trên tay cây nỏ ngắm vào tâm nhưng không trúng, nhưng mà lỡ bị em gây thương.
Được kìa đấy đúng không? Ba con năm cây thôi. Chơi dễ dàng.